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안 만드는 겁니다. 한국이 일부러 뒤쳐졌던 치밀한 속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6년 1월 1일 리포테라 KAI-LIG 넥스원에서 KF-21 탑재할 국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착수했습니다. 개발 예산은 4359억 원 투입하고 수출 제약 없는 자립체계 구축 목표라 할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 KF-21 보라매 전투기에 탑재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2일 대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2 연구개발 사업 착수 회의를 개최하고 2032년까지 총 4,359억 원을 투입해서 개발을 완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술력 부족이 아닌 전략적 봉이라 했습니다. KF-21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장착하는 모습을 보면 한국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뒤늦게 시작한 것은 기술력 문제가 아니라 의도적 선택이었습니다. 국내 방산업계는 과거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들이 미국 체계에 깊게 묶여있던 시기, 독자 미사일 개발이 헬멧 조준 장비와 사격 통제 소프트웨어 전체의 재설계를 요구해 전력 공백을 초래할 위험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럽 방산업계 역시 한국이 단거리 미사일까지 자체 개발하면 전투기 무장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다고 평가해왔습니다. KF-21이라는 독자 플랫폼이 확정된 지금 환경이 완전히 바뀌면서 본격 개발에 나선 것입니다.
KF-21의 출처를 보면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은 차세대 전투기의 실질적 전력을 평가할 때 최고 속도나 레이더 출력이 아닌 무장 조달 안정성을 최우선 지표로 봤습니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근접 공중전에서 교전 빈도가 높고 소모 속도가 빠릅니다. 전시 기준 연간 소요량이 평시 대비 5배 이상 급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안정성 자체 조달 능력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국산 체계 통합의 시너지 효과를 보면 LIG 넥스원이 체제 종합을 맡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는 이번 개발은 적외선 영상 탐색기, 유도 조종장치, 관성 항법장치, 구동장치, 표적 탐지 장치를 모두 포함하는 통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개발에 논부를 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